여러분 안녕하셨어요? 오늘은 물김치를 담아 보려고 해요. 동치미처럼 신건지처럼 무 잎사귀하고 같이 삼삼하게 담아서 고구마 쪄 드실 때도 좋고 소화 안 될 때도 좋고 물김치 맛있게 담아 볼게요. 저는 어, 이거 담을 때 대부분 초록무로 하는데 아직 초록무가 나오지 않았어요. 초록무는 조금 더 있어야 나오고요. 아직 무가 그렇게 맛이 들지 않은 것 같지만 그래도 여름 무보다는 무가 맛있어졌지 않을까 싶어요. 무가 초, 총각무인데 초록무만치는 안 예뻐도 그래도 예쁘게 생긴 게 있어서 세 단 준비했어요. 무는 황토에서 자랐나 봐요. 황토가 너무 많이 묻어서 먼저 흙을 물에 씻어주고 다듬네요. 무와 줄기 사이를 깨끗이 칼끝으로 이렇게 다듬어 손질해 줘야 깔끔하고 좋고요. 또 무와 줄기 그 사이에 이물질이 많이 들어있어요. 그래서 대부분 거기를 잘 좀 흐르는 물에 씻어 주어야 되고요. 깨끗이 다듬고 씻어진 무는 음, 식성껏 통무로 하셔도 되고 반으로 잘라도 되고, 저는 반으로도 자르기도 하고 사 등분으로 나누기도 하고 통무도 준비했는데요. 통무는 맨 밑에 깔았다가 나중에 맨 나중에 먹으면 좋을 것 같아서 통무 몇 개도 맨 밑에 깔아주려고 해요. 갓 한 단, 쪽파 두 줌 정도 되게 준비했고요. 배 두 개 갈아 놓고요. 양파 한 개, 청양고추, 홍고추 백 그램이고요. 마늘 한 컵, 생강 십오 그램 이렇게 준비했어요. 물은 총 사 리터가 들어갔어요. 소금은 천일염, 간수 뺀 천일염인데요. 무 절일 때 반 컵 사용했고요. 또 무, 동치미 물 만들 때 한 컵 사용해서 총 한 컵 반을 썼어요. 이 소금은 간수가 잘 빠진 천일염이어야 맛있어요. 간수가 안 빠지면 쓴맛이 나거든요. 그래서 집에 잘 보관된 천일염 사셔서 간수 잘 뺀 걸 사용하시면 돼요. 무 갈고 양념 갈아서 무물 사 리터를 만들어 놨고요. 이제 통에 가지런히 담아주면 되는데 통무는 맨 밑에 깔아주어요. 그 통무가 동치미 담아서 이, 익었, 익었을 때 곱게 채쳐서 밥 비벼 먹어도 굉장히 담백하고 소화도 잘 되고 맛있거든요. 그래서 통무를 맨 밑에 깔아주고요.
갓과 쪽파 섞어가면서 케이크에 담아주고 위에 만들어 놓은 물 뿌려가면서 떡시루 안 치듯 이렇게 케이크에 담아주시면 돼요. 굉장히 쉽고 간단한데 간만 잘 맞추면 맛있어요. 동치미는 좀 짜게 담아서 물 타서 먹어도 되지만 얘는 물 타서 먹는 게 아니고 간을 처음에 잘 맞추어줘야 되는데요. 어, 세 단 사서 물 사 리터 넣어서 소금, 천일염, 어, 총 절일 때 반 컵 사용하고 물에 한 컵 타니까 간이 딱 좋더라고요. 설탕 세 스푼 원당이고요. 뉴스가 두 스푼 넣어서 간을 맞추었어요. 다른 간 하지 않아도 갓에서 물이 나오고 이래서 나중에 익으면 색깔도 예쁘고 맛있어요. 상온에 이틀 정도 숙성시켜서 냉장고에 넣어두시고 맛있게 드시면 되는데요. 일주일 정도 숙성시키면 더 맛있어요. 맛있게 드시고 건강하세요. 오늘도 좋은 시간 되시고요. 감사합니다.